만약에 고소당한 사건이라면 반드시 고소장을 확보해서 사전에 꼼꼼히 읽어보고 경찰 조사에 임하셔야 합니다. 경찰 조사를 받는 입장에서 어, 내가 언제, 어디서, 어떤 행위로 그게 왜 법률적으로 범죄에 해당해서 조사를 받게 된 것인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경찰 조사에 출석하게 된다면 경찰 조사를 받는 사람이 경찰 수사관에 비해서 절대적으로 불리한 위치에서 조사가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. 내가 모르는데 어떻게 항변을 하고 모르는데 어떻게 방어를 할 수가 있겠어요. 내가 고소된 사건인데 고소장을 하나도 보지 않고 간다는 거는 우리를 고소한 상대방이 제일 바라고 좋아하는 상황입니다. 문제를 정확하게 알아야지 그 문제를 해결할 거잖아요. 그래서 반드시 고소장을 사전에 확보해서 꼭 그 내용을 꼼꼼히 살펴보시고 경찰 조사에 임하셔야지 효과적으로 형사사건을 대응해서 사건을 끝낼 수가 있다라는 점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러면 고소장 어떻게 확보를 할 수가 있느냐? 변호사를 선임하셨다면 그 법무법인 변호사를 통해서 고소장을 여러분이 편하게 확보하실 수가 있고요. 아니면 직접 정보 공개 청구를 통해서 나를 고소한 그 고소장 내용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